누가? 곰 같은데? 얘들은 누구야? 친구들이야. 동물 친구들 사람들이 좋아하긴 한데 사람도 그려주세요. 얘는 어딘가요? 모르겠어요. 그냥 봤어요. 이게 좀 매달려 있는데 너무 잡아당기는 거야. 음, 제주 많은 개구리가 제주도나 잡아당기는데. 자, 여기서 오두막 지붕 위에 서 있을 수가 있다는 거야. 깨구리. 깨구리는 지금 한나라당 옛날에 한참 거할 때 만든 건가? 음, 개구리가 또 뭐였어? 오두막 아래에서 통통통 튄대요. 음, 개구리. 개구리 전부를 잡아먹었거든요. 근데 갖고 노네. 네가 개구리다 그러면은 이 어, 오뚜기 부대에서 개구리를 만들고 그게 한나라당이라고 그랬으니까 그 개구리 팀들이 누구냐면 김무성하고 이해훈입니다. 그래서 그 개들이 지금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있고, 저기 저 큰사랑교회에서 어, 정찬균 집사라고 장로라고 그 사람의 라인으로 해서 지금 많이 컸어요. 천호진 씨도 그렇게 데려온 거고, 그 다음에 이순재 씨 데려왔고요. 그 다음에 이천 년 이후입니다. 그래갖고 데려왔고, 이, 저, 이종혁 씨도 데려왔는데 문재인 씨까지 데려왔습니다. 근데 걔들이 윤석열까지 데려왔는데 걔, 걔들을 데려온 사람들이 누구냐? 누가 데려왔어요? 어, 정창균 집사의 부인이 어, 김미숙 집사하고 친, 그 사촌간이고 걔들이 김현미 장관 라인이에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이 시계를 훔쳤거든요. 우리 집에, 우리 내 거를. 그래서 그거를 그 정창균 장로가 나 어, 큰 사람 교회 안 다녀 라고 거짓말을 했거든요. 근데 그 사람은 거짓말을 할 정도로 엄청난 부를 형성했습니다. 그래서 이 나, 이 큰 사람 꽤 안 다녀요. 그렇게 말할 정도면 이 나라를 휘청거리게 할 정도의 그 은행, 그리고 금고, 국고, 그리고 공기업 그런 데가 싹 깔려 있어요. 정창균 집사 친척들이. 그래서 그 라인으로 온 사람들이 이상규 교사고, 이상규 교사의 동생이 송인배, 누구죠? 백영민. 누구죠? 김정숙 밑에서 송인배가 했어요. 비서. 그럴 때 김정숙이를 어, 어디다가 어, 이스탄불 호텔로 보낸 거죠. 이 개구리를 이용해가지고 개구리하고 물밑교섭 했어요. 개구리는 새누리, 그리고 어, 누구냐, 저 김정숙이가 개구리를 잡아먹었거든요, 원래 엿두기 부대에서. 근데 그 개구리를 내세운 김무성이가 아직 살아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김무성이도 원래 민주당패예요. 그래서 윤석열을 싫어해요. 윤석열을 언제 왔냐? 어, 정창근 집사 라인으로 왔습니다. 그래서 그 교회는 하나고 우리는 모두 하나다. 그거는 교회에서 만든 거예요. 누가? 어, 교회 그 정창규 집사 장로의 부인이 만든 거예요. 김현미 장관이라고. 그 사람 동생이에요. 그 사람들이 또 부인이 또 있거든요. 어, 부인이 여러 명 있는데 어, 그 여자 부인들이 누구누구 있냐면 이낙연 씨의 여동생들인데 손명순 씨도 있고 또 김종식 씨 부인도 있고 또 하나가 이수진 목사, 그 다음에 하나가 어 김무성이 부인도 있어요. 그 사람이 지금 그 음, 거기입니다. 예, 정창균 장로의 부인 친척들이에요. 그렇게 해서 엮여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정기환 집사는 나는 큰 사람께 안 다녀. 그 정도로 그 말을 할 정도로 얻, 얻어먹은 게 엄청나다는 거예요. 숨어서 몰래 먹은 거. 그 쥐새끼들이죠. 그래서 쥐를 이렇게 내놓은 거예요. 그림에. 어, 쥐죠. 이 그림에 지금 재주 많다 그랬는데 도둑질을 많이 잘하는 비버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비버는 정창근 장로예요. 정창근 장로 동생이 천호진이고요. 천호진이 조카가 이종혁입니다. 이종혁이 형이 문재인이고 문재인의 에, 또 사촌이 또 윤석열입니다. 자기네들끼리 다 나눠 먹고 있어요. 지금 상황이. 지금 청와대는 김정숙한테 다 넘겨줬고 그 새겨 있죠. 이름이. 그리고 지역마다 영주가 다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봉화에 김해 봉화동 김해 봉화동 그쪽 봉해는 어 권양숙이한테 땅을 줬고, 그 다음에 또 목포는 누가 누구한테 줬어요? 손혜원한테 넘겼습니다. 그리고 호태열이는 제주도 있다가 지금 어디로 갔나? 대구는 지금 홍준표가 계속 할 거예요. 이 뒤로도. 그리고 또 하나가 어, 경남지사로 이 누구냐, 김경수한테 넘겼거든요. 김경수가 지금, 지금 나눠서 먹고 있고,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합시다. 쥐를 지금 계속 내세우고 있는 지금 책입니다. 책은 정치 흐름에 맞춰야 팔려요.